저렇게까지 핸드폰을 열심히 하면서 운전하네.
제 자켓을 효경이한테 뺏겼어요.
그건 오늘 그거 입고 있구나. 새로 나온 거 먹어볼까?
뭔가요?
Spicy nacho steak. 근데 나초를 안에 넣는 게 아니라 빵에.
그거 밥을 못 먹고 막 난리가 났다는 겨.
복숭아가 뭐야?
개복숭아.
개복숭아는 복숭아야 아니면
아니 진짜 자살을 한다니까?
후이. 자.
주변 다 죽어있던데 여기만 이렇게 살아있다.
뭐야 돼? 아, 앉아. 일로 와, 일로 와. 안아요, 안아요.
시끄러 시끄러.
고모상? 이모상에서 고모상이 됐어.
고모상? 이모상 고모상? 그게 뭐야?
뭐 일본인이야?
그
그러네.
세린이는 구육이야. 그러니까.
친구는 확실히 내가 먼저 쳤어.
Cheers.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seventy-four percent cab, so you got some cherries there.
어? <laughs> 알았어, 사진 그다음 찍어줄게. 기다려. 진정해. <laughs>
잘해주네.
어, 쉽지 않은데?
아. 재밌는 거 없나?
올라갈라 했는데 이렇게 좀.
맛있어? 안 맛있어?
누가 도우러
칼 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뭐라 하지? 인삼이랑 인삼? 아니야. 그 뭐라 생강?
인삼, 생강 맛이라고?
응.
Kind of the ticket here. If you enjoy meat, that is. But
머리만 백발였어 봐요.
왜 저러는겨?
갑자기 와인 마시다가 구경 가야지 <laughs> 하고 혼자 갔어.
겐투 로저 저 봐.
아, 너무
London International Wine Competition for Best Blended Wine.
영상이야, 바보야.
Hello.
이거 뭔지 알지? 이렇게 얼굴 이상해.
twenty months new for
야, 대신 말하는 거지.
오.
포보스. 포보스. 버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나?
되게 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몇 초인데, 몇 초인데? 십 초, 십 초. 몇 번 벌써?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쪽인데 다람쥐가. 음, 핑크 하늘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저기 연보라다.
우와, 저희 에어비앤비에 도착했습니다. 개가 한 마리가 있네요. 집 좋아? 어때?
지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좋아? 너무 좋아요?
네.
우와, 되게 좋다. 딱 진짜 가, 가정집이다.
신발 신고 돌아다닐 거지?
어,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어, 캐비넷은 저희 집이랑 비슷한데요? 아주 올드한 게?
어이구, 어이구. 아, 씨.
야, 김기현 숙소 잘 골랐네.
이야. 입이 안 추워?
어, 옷 갈아입을 거야.
아, 뭐 가위바.
자, 집을 룸투어를 해볼게요. 여기 첫 번째 화장실이 있고요. 두 번째 방이 있어요. 여기 되게 오, 크고 좋아요.
뭐야, 이거 어디야? 아, 여기구나.
그리고 복도를 따라가면 세 번째 방. 여기가 되게 밝다. 그리고 네 번째 방. 여기 조금 작지만 아늑한 느낌. 맞은편에 화장실. 여기가 되게 큰 화장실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좀 작, 어, 이거 이렇게 왜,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 방인데 좀 작고 방 안에 이렇게 세면대하고가 있고, 어, 일로 밖으로 나갈 수 있고, 이거 뭐야?
누가 한국에서 그래?
<laughs> 우리 여기 스모어 해 먹으면 맛있겠다.
굳이 따지면 여기 뭐 사왔다 그러지 않았나?
몸 봐. 아, 귀여워.
다시 온다. <laughs> 다시 온다.
어떻게 제 입김 봐.
어떡해. 너 못 들어와. 미안해.
아이고.
세린이표 육회입니다.
언니 배도 맛있는 걸로 갖고 왔어.
대리 됐을까? 대리 믿어도 되겠다.
오. 아, 이제 언니가 주방에서 손 떼도 되겠다.
아.
이제 세린이가 다 해도 되겠다, 이제.
언니.
오, 숙취해소제 와인처럼 한 병씩. 어, 또 플러스로.
아까웠어.
이거는 이건 감기약 아니야?
뭐야? 귀여워.
사십 분 걸리면 어떡해, 오빠?
배고픈 거지 뭐.
진짜 그치, 어쩔 수 없어. 통이어서 그렇구나.
어, 그건 좀 걸, 걸릴 것 같긴 해. 아, 가위 없다.
우와, 별이다. 인공위성인가요?
들어가서 아니면 썰어서 할까?
여기서 도마를 여기서 어, 여기서 썰어야지.
인공위성 같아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예.
와, 대박이다.
맛있겠다.
Nice, nice, nice.
오, 나, 나이스.
제 자리는 어딘가요?
호스야.
중간중간에 먹어, 그러면 중간중간에. 미쳤는데? 헉, 대박이다.
아, 모르겠고.
어, 너무 맛있네?
정말 찬욱이 녀석.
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나 빼기 할까 우리? 아, 나 그거 아니 아니. 지금 가위바위보.
뭐야 뭐야 어떻게 했어?
어, 뭐야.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아유.
어.
야! 진 거 가위바위보.
아이고야. 바로 달려가네.
야, 어디가? 야, 아니야, 아니, 야, 동생 이거.
이게 꿀잼이네.
한번 보고 올게요.
어. 방을 한번 맛보시겠다.
야, 얘네 이상한 작당해.
설마 하나씩 먹?
저희 넷이 같이 자기로 했어요.
<laughs> 예?
저희 넷이 같이 잘 거예요, 오늘.
그런 룰은 없는 거 아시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래도 형.
야. <laughs> 우리 저거 이겨야 된다고요, 선생님.
아, 이렇게.
그래, 희령이 큰 방에 자게 됐어. 이제 너도 가.
이미 늦었어, 그거는.
너도 가.
<laughs>
자, 스모 재밌었습니다.
응, 김치가 필요해.
짠.
짠해.
아, 위스키 땡긴다. 이거 먹으니까.
봐봐.
지영아, 위스키 한 잔 타와.
뭐
재밌네, 찍는 거.
독 안 탔는데?
위스키, 위스키, 위스키.
야, 저것도 용케 들었네, 저, 저 자식도.
이상한 놈.
왜?
어.
제보 일본의 사람들.
아, 근데 공유 연기 진짜 잘하지 않았어?
머리 두 개지요.
공유가 이번에 사이코패스 느낌을 너무 잘 살렸어.
머리 정리, 머리 정리, 머리 정리 이쁘게.
아, 개더러워. 나 왜 이렇게 더러워?
진짜.
형 챙겨.
자.
저게 뭐야? 저게 숨어. 저게 바로 손맛이야. 짠, 짠, 짠.
그러죠, 분명?
아이, 미치지 마. 입에도 난리 났어.
닦아줘.
나 더러워?
어?
지금도 소중해서 내 실패했나 몰라.
지나간 추억들 자꾸 돌아와.
자, 드디어 텐션이 올라왔네요. 짠! 잘하는데? 아, 저도 소주 좀 주세요. 뜨겁다. 와.
맞다. 우리 인생이 다시 보이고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맞자. 진짜 우리 세상에 대한 맞춰 원샷 세잔해 에이 잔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예!
야, 이게 오물이.
야, 튄다 근데 이거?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밤이 깊었네.
네.
내일도 날 찾지 말라고.
가라고 가라고 돌아가라고.
매일에 울다가
울다가 왜 이러는데 왠지 술인지 밥인지 모르는 채 살아.
이 정도 아픔. 오, 예쁘다. 저게 다 무슨 밭일까? 말이 왜 있지 여기? <laughs> 쟤 좀 뛰어야 돼.
던져주는 맛이 없다, 야.
형이 너무 맛없게 먹. 내가 봤을 때 이것까지 서비스라니까. 얘가 우리 접대해주는 것까지 서비스.
아, 귀찮은데.
Let's go straight.